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지혜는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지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잘 알아가는 것입니다. 또는 그분에게 어울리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따라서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하나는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분께 반응하면서 또 나라는 존재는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영광스러운 측면뿐만 아니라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의 있는 그대로의 실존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지혜, 이 두 가지 지혜를 사모하고 또 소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첫 번째, 우리의 유한성을 인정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멋진 사업 계획서를 꾸밀 수 있고 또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한들 그 자체로 충분한 지혜로, 충분한 지혜로, 지혜로운 것이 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일을 시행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우리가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 년 후의 계획은 말할 수 있지만 또 십 년 후의 계획을 우리가 계획하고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유한한 연약함은 내일 우리의 운명을 장담할, 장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은 바로 그것입니다. 인간이 불완전한 존재로서 사는 것은 오늘 당장 잠시 후에 있을 일들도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죠. 특별히 내일은 더욱, 더욱이 우리에게 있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떠한 것도 장담할 수 없는 오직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실 때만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의 연약함과 나의 이 유한함을 인정하는 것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첫 번째 주는 교훈은 내일 일을 장담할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며, 또 오늘이란 시간이 주어지는 것은 또 내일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장담할 수 없는 우리의 앞날 가운데 오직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가운데 그러므로 주의 뜻을 더욱더 우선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계획을 장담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먼저 듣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계획을 실행하려고 하기 전에 주님의 뜻을 실행하기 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우리는 때로 듣기 전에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내 다짐과 내 포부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들어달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참 어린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아가야 할진대 그것은 바로 내가 세운 계획을 내세우기보다 어떠한 것을 우리가 계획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를 듣는 것, 그분의 뜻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음성 앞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먼저 선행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 모든 계획은 허탄한 자랑밖에는 되지 않는 것이죠. 아무리 멋진 계획을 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염두되어지지 않는 것은 다 허무한 자랑거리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교회된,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멋있는 청사진이나 어떤 성공할 만한 어떤 이 짜임새 있는 계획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의 뜻을 행하는 이 선행이 우리 가운데 먼저 가장 높은 가치로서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높은 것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세울 수 있는 가장 멋진 계획, 그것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님의 뜻에 마음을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 가장 확실한 미래를 보장해 주는 것은 아마도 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돈이라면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부자에게도, 돈이 많은 부자에게도 마지막은 동일하게 있다는 것이죠. 또한 그날이 심판의 날이라는 것은 그 누구에게도 예외되지 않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그 마지막 날, 심판의 날에 돈의 주인이 누구였는지에 따라서, 그가 가지고 있던 돈의 주인이 누구였는지에 따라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갖고서 하나님의 뜻을 행했는지 아니면 나의 나라를 만들어 갔는지를 하나님이 살펴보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돈을 갖기보다 그보다 우리가 먼저 작은 것을 가졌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최고의 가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마지막 때를 견디고 또 승리할 수 있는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진정한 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주어지는 시험을 이기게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 기억하시면서 그 지혜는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고 내가 무한하지 않음을 깨닫고 또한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마지막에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지혜가 오늘도 이 마지막 때에 또 이 불합리한 이 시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이 정, 장식하신다고 믿을 때 우리는 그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갖고 오늘도 내가 사는 모든 삶 속에서 돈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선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광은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마지막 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깨닫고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시작하신 이가 끝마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자유함을 누리면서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야고보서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듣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해야 하는 것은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믿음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모든 것을 시작하신 이께서 마치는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마지막 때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가장 인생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